원 플러스 원 조이고.
옌병 진짜 별짓을 다 하네 진짜. 위기의식은 뭔 얼어 죽을 위기의식이야. 그런 거 없어. 똥, 똥. 아이 바로 만들어 그냥. 어? 자, 바로 만들기 금지. 어. 위기의식 아니야. 어.
bj 말하는 임 시급품 몇 개 쏘면 춤추시나요?
없죠.
진짜 목 아프면 밥 먹기도 힘든데 수긍하려고 불쌍한 가짜 목 아픔이네요.
침을 삼킬 때 따끔딱.
네 얼굴 코질이.
공지를 그렇게 하면 안 되지. 응? 야, 너 뉴스, 뉴스 공지를 한대.
니마 그래서 테슬라 얼마 됨?
어? 어? 시청자 여러분, 오늘 날씨는 비가 와서 쌀쌀.
더 재미있을 거 같아오.
아, 잠깐만. 이렇게 하면 방송사고 나는 거.
이게 난 아무 상관없이 널 내 친구로 느껴졌고 그럼 빠져들고 있을 때쯤
야, 요거는 엠알 있어도 안 되는 거야. 넌 나보다 내 친구에게 관심을 더 보이면 날 조금씩 멀리하던 그 어느 날 너와 내가 심하게 다툰 그날 이후로 너와 내 친구는 아, 목 아파!
아니 그냥 잘못된 만남을 그냥 도내를 하든가. 뭐여 이게.
나 지금 이제 볼링장 갈 건데 킬 수 있으면 카메라 못 키면 어쩔 수 없고, 왜냐면 옆 레인이 누가 있거나 사람 많으면 못 키는 거 알잖아. 예. 독고미한테 열두 시까지 좀 준비하라 그랬거든. 어,
볼롱장 가기 전에 뽀뽀 한번 해주세요.
어 그럴까? 음... 어디 감히 그냥 독고미 의사를 물어봤지.
방송 켜물.
요즘 너무 내가 독고미 데리고 너무 자주 가가지고 난 의사를 물어보는 사람이야.
엮은 건 핑계라는 건 확실히 알겠어요.
어? 봐봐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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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? 어. 이렇게 나는 당연히 어, 의사를 물어보는 사람이야. 이렇게. 알겠니? 어. 어. 강제식 아니야. 어. 아유, 볼링장이나 또 가고 싶은데. 아무거나 인정하기가 아니고 인, 예, 아무거나 인정이 아니고 인증. 어? 어. 인정이 아니란다. 인증이란다. 인증. 음, 인정이 아니에요. 어. 그래서 오늘은 그냥 가볍게 뭐 저기 예. 너 지금 뭐하니? 죄송합니다. 그냥 뭉탱이 있다가 그냥 뭉탱이 있다가 그 와중에 그 와중에 뭐가 왔어? 어? <laughs> 그 와중에 이제는 사명이 숲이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골동품이 되는 거지, 유물이 되는 건데, 아이고 그 와중에 뭐가 왔어. 어. <laughs> 그 와중에 아니 내가 솔직히 부담이 돼요. 이게, 내가 이렇게 이거 뭐야? <laughs> 그 와중에 이런 게 왔어. 그 와중에 어? 모르는 사람이 보면은 받고 튀는 그림으로 보일 수도 있죠. 그게 아닌데 받자마자 튀는 사람이 아닌데 내가 어? 어. 아니, 참 이거 좀 배달도 되게 크네 이거. 어?
맘에 쏙 드는 것도 아니고
실패하면 꼬치 안 들어가서요.
버거킹 칭찬 세 가지 해보기. 아, 자, 버거킹은 어, 어니언 링이 너무 맛있고요. 어, 버거킹은 어, 이십사 시간 매장이 많고요. 자, 버거킹은 감자를 먹었을 때 속이 편안한 건강한 맛이 납니다. 아유, 고작 백 개 그냥. 어, 어. 이거는 어, 실패 누를게. 내가 그냥 어, 실패 누른다. 아유, 고작 백 개 무슨. 어, 어.
이시람 사기꾼인가요?
이백 개? 안 돼. 삼백 개? 안 돼. 사백 개? 안 돼. 자, 오백 개 안 돼. 더 이상 쏘지 마. 어, 안 돼. 어, 자존심, 야, 웃기지 마. 야, 오백 개고 오천 개고 오만 개고 다 필요, 아, 필요 없어. 어, 그만해. 어. 자, 팔만 개가 와도 팔십만 개가 와도, 어, 이 말은 내가 할 수 없어.
였는데 허락도 안 해주고 괘씸하네요.
나의 그 빅맥에 대한 그것을 무너뜨릴 수는 없어. 뭐가 더 맛있냐? 어, 당연히. 예. 어우. 자, 뭐가 더 맛있냐면은, 어, 나 맛있어. 아. 아. 뭐, 뭐가 더 맛있냐면은, 어, 왜 더 맛있다고.
하나방생.
어, 어. 자, 잠깐만, 나 지금 코가 맹맹해가지고, 아유. 와, 천 개? 와, 아우, 코 아파. 퍼가 더 맛있다. 아우, 코 아파. 아.
아사람 진짜 더럽네요.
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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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공.
똥이 더 맛있다 하네요.
아우, 코 아파. 아유, 잘못 말했다. 아이, 말 실수했네. 아, 말 실수맨.
정답 사기.
어. 예, 말, 말해봐. 어, 이게 하면은 마치 그렇게 들렸어. 그랬으면 됐지 뭐, 그지? 어. 그래. 어. 자, 와퍼가 더 맛있어.
한우 불고기보다 됐니? 어. 아. <laughs> 그 뭐 같이 이것저것 얘기, 인생 얘기 좀 하는 거야. 이 인생. 어. 이제 애들은 가야 돼. 어. 껄껄 어린 놈의 시절 다 나가거라. 홀홀. <laughs> 얘는 홀홀홀은 그냥 할아버지는 홀홀홀은.
케인님 정말, 정말, 남자는 안 되나요?
그 저기 남자들이 치지 마. 어, 남자 안 되니까 꺼져.
애들은 가라가 아니고 여자는 가라 아닌가요?
어, 자 그거 드리지. 저, 나 그거 뭐지? 남의 인생 어 뭐지? 남의 앞길 막지 말고 할 때 안 할 때를 구분하렴.
지지직 할걸.
음. 그런 걸로 오해하는 안 맞는 딱 봐도 밈인데 아니야 의외로 그- 야, 야 내가 그 뭐지? 최근 겸상이 한 저 한 이 년 전에 그때 있잖아. 생각보다 많은 비율이 내가 진짜 남자 좋아하는 줄 알았다고 한 사람이 몇 명 있었어. 내가 웃긴 했는데 아니 한 명이면 내 이해를 해. 어? 아, 몇 명이 진짜 그러길래 그니까 그런 드립 치지 마. 왜냐면은 모르는 누가 오해를 하냐면은 몰라. 특이놈만 보면은 맨날 뭐 남자들이 게이 드립 치니까는 이 사람 그런 사람인 줄 알았대. 성소수자 방송인 줄 알았대. <laughs> 나 씨, 처음에 그렇게 오해를 하고 들어왔다는 게 맞아.
유튜브에 여러 증거 자료들이 있던데 헷갈려요.
어? 어. 은근히 있다니까. 어. 내가 어이가 없어가지고. 어? 어.
요?
십구 세 걸면은 몇 명 빠질지 좀 궁금하긴 하네. 십 대가 팍 다 날라가겠지. 자, 십구 세가 하나, 둘, 셋. 덜렁. 착. 와, 미친 뭐냐. <laughs> 삼백 명이. 아니, 뭐야, 이거.
해석 애들은 나한테 줄 돈 없으니깐 다 꺼져라.
삼백 명이 한꺼번에 날라가. 와, 씨. 와, 순식간에 증발하네, 이거.
아사람 방송 망했나요?